우리가 영어를 못 알아듣는 이유는 어, 우리가 지금까지 영어를 훈련하거나 공부한다고 했을 때 글을 보고 영어 스크립트를 보고 그거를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눈으로 글자를 인식하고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소리에 집중하기보다는 글에 집중을 하고 훈련을 훈련? 영어 듣기 연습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진짜 이 단어가 어떻게 소리 나는지에 대한 집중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즉 우리는 진짜 영어가 어떻게 소리 나는지 이런 훈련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이 리스닝을 제대로 할 수가 제대로 이 리스닝이 제대로 되지 않았던 거죠. 그래서 음 먼저 영어 소리를 소리만 가, 소리를 가지고 훈련을 충분히 해야 하는데 영어 소리를 먼저 듣고 그 발음이나 발성, 뭐 이런 음정, 뭐 이런 높낮이 같은 거를 그대로 흉내를 내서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야 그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그래서 영화를 볼 때 스크립트를 보고 보면 실제로 그렇게 해보면 영어 소리에 집중을 한다기보단 그냥 그 스크립트 보고 그거를 독해하는데 집중을 하기 때문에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영어 스크립트를 보거나 혹은 자막을 보거나 혹은 이런 리스닝 훈련을 할 때 스크립트를 보고 훈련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. 즉, 리스닝 훈련을 할 때는 영어 소리를 먼저 듣고 계속 따라하고 그걸 반복해서 그 소리를 똑같이 낼 수 있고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조금 더 잘 들릴 수 있고 음, 내 리스닝이 향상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네.